성경 이야기 할머니. 아모스 서. 하나님은 공평하신 분이에요. 하나님께서 목자였던 아모스라는 사람을 부르셨어요. 아모스가 살던 이스라엘 나라는 점점 이상해지고 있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돈이 많고 또 힘이 세서 좋은 집에서 편하게 살았어요. 그런데 가난한 사람들은 점점 더 힘들어졌지요. 문제는 부자들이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지 않고 오히려 더 힘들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아모스서에 오직 정의를 강물같이 흐르게 하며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처럼 흐르게 할지어다. 하나님은 공평하신 분이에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공평하게 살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아모스를 보내셔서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아, 너희는 예배할 때만 하나님을 생각하고 평소에는 이웃을 괴롭히고 있구나. 하나님은 그런 예배를 기뻐하지 않으신다 하시며 아모스서에 내가 너희의 절기를 미워하며 멸시하며 너희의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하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척하면서도 가난한 사람을 무시하고 나쁜 행동을 하는 것을 싫어하셨지요. 아모스는 말했어요. 아모스서에 너희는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살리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공평하고 친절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셨어요. 우리도 착한 일을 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기를 바라신답니다. 할머니가 또 재미있는 예화를 들어볼게요. 온유와 평안이는 형제였어요. 어느 날 엄마가 사탕 10개를 주었어요. 너희가 사이좋게 나눠 먹어야 해. 엄마가 말했어요.
그런데 온유는 자기 사탕을 8개 가지고 평안이에게는 2개만 주었어요. 평안이가 말했어요. 형, 나도 조금만 더 줘. 하지만 온유는 사탕을 꼭 쥐고 말했어요. 이건 다 내 거야. 엄마는 온유를 불러서 말했어요. 온유야, 네가 사탕을 독차지하면 공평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가 사이좋게 나누고 서로 돕기를 원하셔. 온유는 반성하고 평안이에게 사탕을 나누어 주었어요. 친구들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남는 것이 있으면 부족한 친구들에게 나누어 줄 줄 아는 큰 마음이 있으면 좋겠어요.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서로 돕고 공평하게 살아야 해요. 오바댜 서. 잘난 척하면 안 돼요. 에돔이라는 나라가 있었어요. 이 나라는 이스라엘과 같은 조상인 형제 나라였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에돔 사람들은 이스라엘을 미워하고 괴롭히기 시작했어요. 에돔 사람들은 산 꼭대기에 살고 있었지요. 그들은 높은 곳에서 내려다보며 이렇게 말했어요. 우린 강하고 안전해. 누가 우리를 이길 수 있겠어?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교만을 보시고 말씀하셨어요. 오바댜서에 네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네가 독수리처럼 높이 올라가도 내가 너를 끌어내리리라. 하나님은 교만한 사람을 싫어하시고 겸손한 사람을 기뻐하세요. 에돔이 교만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나라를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이전에 야곱과 에서라는 형제가 있었어요. 야곱은 이스라엘의 조상이 되었고 에서는 에돔의 조상이 되었어요. 하나님은 형제 나라가 서로 돕기를 원하셨어요. 하지만 에돔은 오히려 이스라엘이 어려울 때 놀리고 괴롭혔어요.
오바댜서에 너의 형제가 재앙당하는 것을 보고 비웃지 말고 유다가 망하는 것을 보고 기뻐하지 마라. 유다 백성이 어려움에 빠진 것을 보고 너희들은 우쭐대지 말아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서로 도와주기를 원하셔요. 이스라엘은 어려운 시간을 보냈지만 하나님은 약속하셨어요. 오바댜서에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 그곳이 거룩할 것이요. 하나님은 결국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실 거라고 약속하셨어요. 할머니가 재미있는 예화를 한번 또 들어볼게요. 지음이는 키가 작은 게 고민이었어요. 그래서 친구들보다 더 커 보이려고 의자 위에 올라갔어요. 의자 위에 올라가 보니 친구들이 개미같이 작아 보였어요. 응, 응, 얘들아, 나 이제 너희보다 키가 더 커. 내가 제일 대장이야. 지음이는 친구들을 내려다보며 잘난 척을 했지요. 그런데 바로 그때 지음이가 중심을 잃고 의자에서 넘어졌어요. 으아, 도와줘. 친구들이 놀라서 달려왔어요. 괜찮아, 지음아? 괜찮아? 괜찮아? 지음이는 친구들에게 사과했어요. 미안해. 이제는 잘난 척하지 않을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겸손하라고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높아지려고 하는 사람들은 낮추시지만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요나 서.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요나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말씀하셨어요. 요나서에 너는 니느웨로 가서 그들에게 말하여라. 그들이 너무 나쁜 짓을 많이 했단다.
하지만 요나는 깜짝 놀랐어요. 니느웨요? 안 돼요. 거긴 우리나라 사람들을 너무 싫어하는 나쁜 사람들이에요. 전 가기 싫어요. 그리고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도망치기로 했어요. 요나는 배를 타고 아주 먼 곳으로 도망가기로 했어요. 이곳으로 도망가면 하나님이 나를 못 찾으시겠지? 하지만 하나님은 요나가 어디에 있는지 다 알고 계셨지요. 우르릉 쾅쾅 커다란 폭풍이 몰려왔어요. 배가 이리저리 흔들렸어요. 뱃사람들이 소리쳤어요. 이거 큰일 났어. 누가 하나님을 화나게 했나 봐. 뱃사람들은 한 사람 한 사람 누구 때문인지 알고 싶어 알아보았으나 결국 요나에게 그 죄가 있었던 걸 알게 됐어요. 저 때문이에요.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도망쳤어요. 저를 바다에 던지면 폭풍이 멈출 거예요. 뱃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요나를 바다에 던졌어요. 그러자 거짓말처럼 바다가 조용해졌어요. 그 순간 쩍 커다란 물고기가 나타나 요나를 한 입에 꿀꺽 삼켜버렸어요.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깜짝 놀랐어요. 여기가 어디지? 물고기 뱃속이잖아. 요나는 3일 동안 물고기 뱃속에 있었어요. 그제서야 요나는 깨달았어요. 하나님께 기도해야겠다. 요나서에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나이다. 요나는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기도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물고기에게 말씀하셨어요. 요나를 바다에 뱉어주어라. 물고기는 푹 하고 요나를 바닷가에 뱉어버렸어요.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니느웨로 갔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외쳤지요. 요나서에 40일 후면 니느웨가 무너질 거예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기도하기 시작한 거예요. 심지어 왕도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희를 용서해 주세요. 요나서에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뜻을 돌이키사 멸하지 아니하시니라. 하나님은 니느웨 사람들을 용서해 주신 거예요. 요나는 삐쳤어요. 하나님, 제가 그럴 줄 알았어요. 제가 니느웨가 망할 거라고 했는데 이제 저만 바보가 됐잖아요. 그러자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 큰 성읍 니느웨를 아끼는 것이 어찌 옳지 않겠느냐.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고 잘못했다고 하면 용서해 주시는 분이세요. 할머니가 또 예화를 한번 들어볼게요. 아비게일은 귀여운 강아지 멍멍이를 키웠어요. 하루는 아비게일이 멍멍아 이리 와 하고 불렀어요. 그런데 멍멍이는 갑자기 왈왈 하고 도망가기 시작했어요. 잡아봐라. 아비게일은 깜짝 놀라서 멍멍이를 쫓아갔어요. 멍멍이는 도로로 뛰어가고 있었어요. 아비게일이 외쳤어요. 멍멍아, 거기 위험해. 하지만 멍멍이는 계속 도망쳤어요. 그러다가 쿵! 멍멍이는 작은 웅덩이에 빠지고 말았어요. 멍멍 도와줘, 멍멍! 아비게일이 멍멍이를 꺼내주면서 말했어요. 멍멍아, 내가 널 지키려고 불렀는데 왜 도망갔어? 멍멍이는 고개를 푹 숙였어요. 멍멍, 미안해, 멍멍. 요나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불렀을 때 도망쳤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사랑으로 요나를 다시 불러주셨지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도망가지 마세요.